보셨죠? 십일월 이 친구 기지를 바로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리는 자몽이의 클라두는 무엇? 자, 오늘은 클랜 게임을 좀 해볼까? 자, 보자. 이거 뭐야? 영웅 사용 금지. 멀티플레이 전투에서 영웅을 사용하지 않고 별 세 개 획득. 껌 아니니 이거? 이거 그림이 굉장히 이뻐요. 왕관 no, 왕관 따윈 필요 없다. 영웅 따윈 필요 없이 유닛의 힘, 민초의 난, 어, 농민들의 힘을 보여주자 얘들아. 일단 조합은 이렇게 짰어요. 영웅 없이 삼별하는 데는 라벌미만한 게 없지. 일단 라바 두 기, 벌룬 서른하나, 미니언 열 개에다가 아처 다섯 마리, 그리고 마법은 신속 세 개에 분노 두 개, 회복 두 개. 요 정도면 깔끔하게 영웅 없이도 삼별하는 아름다운 그림, 깔끔한 그림, 깨끗한 그림, 여러분들께 더 이상 몽라스가 아닌 화려한 그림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런 애 공격 안 해. 이런 애 너무 쉬워서 공격하기 싫은데 엘릭서가 꽤 많다? 들어갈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존심을 지켜야지. 지금 엘릭서 사십만 따위에 자존심을 버릴 거야? 오케이, 일단 자원 많은 이 친구 한번 공격해 볼게요. 이 친구 특징이 지금 여기 보시면 대공포가 밖에 나와있죠. 요런 애들. 오케이! 공짜로 하나 부쉈고 이렇게 일단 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벌룬은 요쪽에다 이렇게 이렇게 내린 다음에 신속 움직여 얘들아. 신속 하나 더 넣고 미니언들 쭈루룩 뿌려주고. 아, 벌룬들아 여기 뭉치면 안된다. 너희들 너희들 뭉치면 안돼. 흩어져 흩어져. 회복 하나 던져서 일단 조금 버텨주면서, 그렇지 그렇지. 대공포 파괴하고 저거 인페르노 타워까지만 파괴하면 된다. 인퍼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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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렸죠. 좋았어 좋았어. 독타 어딨어? 독타. 아, 독타 여기 있는데 지금 독타까지만 가면 되는데, 독타 제발. 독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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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타. 아 아 아 마이 아파 마이 아파. 독타 마지막 벌룬. 아, 지뢰 맞고 터졌어요. 아, 이거 너무 안타깝다. 아, 이거 진짜 이거 잘하면 삼별각 나왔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대공포가 하나 멀쩡해서 삼별각은 절대 안 나왔겠네요. 이렇게 된 거 파밍이라도 하자. 여기 자원이 많은 것 같으니까 삼용 출동. 아, 역시 이 벌룬에는 영감제가 옆에 붙어가지고 체력도 높여주고 무적도 써주고 하면서 한 타이밍을 버텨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오늘도 자몽이는 틀리고 나서야 깨달았다. 이거 완전 꿀이잖아. 이거 뭐야 이거. 와, 이런 기지 처음 봐요. 방어시설 대포 하나 있고 십 레벨. 오케이, 개꿀다리 꿀진영 만났죠. 지금 대공포 위치 보세요. 밖에 하나, 밖에 둘, 밖에 셋, 밖에 넷, 전부 밖에 나가있는 요 밖에 조합, 밖에 배치 깔끔하게 무찌릅니다. 밖에 배치는 톡톡톡 벌룬 세 마리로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정리잼. 그 다음에 이쪽도 라바 하나하나 내린 다음에 벌룬도 뻥뻥 뻥 신속 뻥 내려서 깔끔하게 정리잼 해주면 이러면 끝났죠? 끝났어 끝났어. 회복 하나 던져주고. 아, 저 독타만 조심하면 되는데. 아, 독타가 저 뭐야? 드래곤 뭐야? 드래곤이 여기서 왜 나와? 니가 왜 나와?
잠깐만, 이러면 이거 내 계산과 다른데? 아니, dragon이 여기서 왜 나와? 아, dragon breath에 벌룬 다 터져요. 아, 이거 한 번 더 해야 되잖아. 아, 안되겠다. 극단적인 방법을 선택할 수밖에. 오케이, 난 극단적인 방법을 택할 수밖에 없었다. 미안하다. 날 용서해라. 너 같은 슈퍼 오버홀을 무찌르는 수밖에 없었다. 용서해라. 날 용서해라. 지금 공격하면서도 굉장히 마음이 편치 않아요 지금. 어, 근데 뭐야? 이 생각보다 강력한 거 뭐야? 뭐야? 왜 생각보다 강력한 거야? 왜 그런 거야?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날 용서해라. 어쩔 수 없었다. 이번마저 완파 때리지 못하면 내 자존심, 요만큼 남은 자존심에 금이 가버려서 널 제물로 삼아 반등할 수밖에 없었다. 참고로 넌 굉장히 나한테 강력한 걸로 묘사될 거다. 이 강력한 친구를 제가 무찔렀어요 라고 말이지. 보셨죠? 십일월 이 친구 기지를 바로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리는 자몽이의 클라두는 무엇? 본인 홀은 십일홀이지만 실력은 팔월보다 못한 자몽이 무엇? COC 이 년째 하고 있지만 실력이 단 일도 늘지 않는 자몽이 되려 퇴보하는 자몽이 무엇? 에이 잠깐만, 이거 완파 못하고 또 그러지 말자. 지금 시간 굉장히 애매하게 남았는데, 야 또 또 그러지 막 재미 찾는다고 그러지 마. 진짜 그러지 마. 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다. 나 진짜 이런 거 안 좋아해. 안 좋아한다고 했다. 안 좋아한다고 했다. 하...